네, 안녕하세요. 치향저격 시청자 여러분들, 교정과 전문의 김진욱 원장입니다. 벌써 치향저격 촬영한 지 한 6, 7번 정도 된 것 같은데 도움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끔씩 병원으로 이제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을 때마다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긴 하는데, 앞으로도 촬영하면서 잘 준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제는 지난번에 반대교합에 이어서 재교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재교정도 제가 예전에 한번 간단히 촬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교정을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아요. 문의도 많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오늘 다시 한번 재교정에 대해서 다른 케이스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재교정을 그러면은 어떨 때 하냐, 이제 여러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교정이 끝났는데 그 결과가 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상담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은 교정 끝났을 때는 괜찮았었는데 시간 지나면서 뭐 유지장치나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치아가 좀 삐뚤삐뚤해지던지 아니면 사이가 좀 벌어지든지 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너무 어렸을 때 해가지고 끝났는데 시간 지나면서 이제 성장하면서 조금 변화가 생겨가지고 교정을 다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교정을 했는데 돌출이 해소가 되지 않아서 돌출을 해소하고자 싶다, 아니면 이를 빼고 교정을 했는데 너무 들어가서 조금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다양한 원인들로 이제 재교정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어떤 치료의 옵션은 case by case죠. 너무 다양한데, 일단 재교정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재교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치아 뿌리와 잇몸이 버텨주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한번 교정을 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뿌리나 잇몸이 조금은 약해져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재교정을 하는 경우에 물론 전체적으로 해야 될 수도 있고 간단히 해야 될 수도 있지만, 이게 이제 뿌리나 잇몸이 너무 약한 상태다 하면 재교정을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괜찮다 하면은 또 다시 교정을 하는 게 무리가 없을 수도 있죠. 이거에 대한 평가가 일단 첫 번째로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간단히 삐뚤어지거나 틀어지거나 아니면 벌어진 거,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간단히 부분 교정으로도 수개월 내에 가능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환자분들도 좋죠. 다시 교정을 하지만 짧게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아까 재교정을 하는 이유 중에서 돌출이 해소가 되지 않은 것 같다든지, 아니면 오히려 소위 말하는 역교정이라고 해서 입을 다시 좀 빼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뭐 교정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하고 싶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다시 전체적으로 교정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도 뭔가 발치를 안 하고 할 수도 있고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재교정을 생각하시면 일단 하시고자 하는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케이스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30대 여자분이신데 치아가 좀 교정하고 나서 삐뚤삐뚤해졌다고 하셔서 오셨어요.
치아를 보면 교정을 한번 한 것 치고는 좀 삐뚤삐뚤하죠. 위에 치아도 그렇고 아래 치아도 그렇고. 근데 이제 교정을 하면은 보통은 끝나고 나서 안쪽에 고정성 유지장치라고 해서 이제 철사를 붙이는 경우들이 많고 이걸로 유지를 하는데, 환자분께 물어보니 예전에는 그것을 했었으나 한 5년 정도 지나서 뗐다. 그리고 떼고 나서부터 조금씩 틀어지기 시작해가지고 다시 이제 교정을 하게 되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교정을 하신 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끝나고 나서 이제 안쪽으로 유지하는 철사를 붙이시거든요. 그건 교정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럼 언제까지 붙이고 있느냐? 그냥 계속 붙이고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반영구적으로. 왜냐하면 교정을 하지 않은 분들도 시간 지나면서 치아가 잇몸이 약해지면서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나이 드셔서도 교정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물며 교정하신 분들은 더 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유지장치 철사를 떼도 움직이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그걸 개런티할 수 없기 때문에 교정을 한다면 반드시 고정성 유지장치를 하고 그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갖고 계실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다시 이번 케이스로 넘어와서, 그러면 이거는 교정을 어떻게 하면 되냐? 이 정도는 아주 경미한 재발로 봐요. 그래서 오랜 시간에 투자할 것 없이 대략 한 6개월 정도 해가지고 앞니 위주로 부분 교정을 해도 이 정도는 개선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엑스레이 사진에서 봐도 치아 뿌리나 잇몸에 크게 무리가 될 만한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6개월 정도면 이를 고르게 할 수 있겠다 하시니 환자분께서도 오케이 하셔서 이제 교정을 진행을 했고요. 교정 끝나고 모습을 보면 이제 확실히 정리가 됐죠. 중앙선도 맞고 이도 고르게 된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고정성 유지장치를 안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환자분께 이제 평생 붙이고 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치료 전과 치료 후를 보면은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6개월 정도 교정을 다시 해서 나머지 평생을 이렇게 고르게 살 수가 있으니 얻을 수 있는 부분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간단히 교정으로 끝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재교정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고민이 되시면 이제 병원에서 상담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 혹시나 돌출의 해소 부분이나 아니면은 역교정 같은 부분이나 아니면 뭔가 전체적인 부분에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시다 하면 이거는 전체 교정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오셔야 되고, 이게 이제 엑스레이 사진과 진단을 통해서 또 이제 병원에서 설명을 해 주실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좀 짧은 영상이었는데 이 재교정을 고민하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